오늘의 학습 목표를 살펴볼까요? 오늘 학습을 통해 여러분은 식물이 광합성을 하는 데 필요한 빛에 대해 이해하고 식물이 자라는 데 필요한 빛의 양에 대해 설명할 수 있습니다. 식물이 자라고 있는 환경의 조도를 조사하여 빛의 양에 따라 식물의 성장 속도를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식물 재배기의 엘이디가 자동으로 켜고 꺼지도록 설정하고 식물의 모습을 관찰하여 기록할 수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물과 양분의 중요성에 대해 알아보았죠. 오늘은 빛과 식물의 성장에 대해 이야기를 준비해왔는데요. 식물의 성장에 빛이 필요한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선생님, 집에 시들해진 식물이 있는데요. 식물 재배기처럼 형광등에 빨간 셀로판지를 붙이면 건강해질까요?
식물 재배기는 빛의 파장과 양을 늘리기 위해 여러 종류의 엘이디를 많이 사용해요. 식물 재배기처럼 만들려고 형광등에 셀로판지를 붙이면 오히려 빛의 양이 줄어들 수 있겠죠.
그런데 빛의 양이 뭐예요?
빛의 양은 주위가 얼마나 밝은지를 나타내요. 빛의 양이 적으면 식물은 자라기 힘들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해요?
형광등은 빛의 양이 많지 않아요. 그래서 빛을 좋아하는 식물은 햇빛이 잘 드는 곳으로 옮겨주는 것이 좋아요.
빛이 얼마나 밝은 줄 알아보려면 빛의 양에 대해 알아야 합니다. 빛의 양은 밝기라고 할 수 있는데 어디에서 어떻게 측정하는지에 따라 다르게 부릅니다. 그럼 빛의 양을 어떻게 부르는지 알아볼까요? 태양이나 조명과 같이 빛을 내는 물체를 광원이라고 해요. 태양과 같은 광원은 온 우주를 향해 빛을 내뿜고 있죠. 이때 태양에서 내보내는 모든 빛의 양을 광속이라고 해요. 태양과 같은 광원에서 나온 빛을 직각으로 재었을 때 얼마나 밝은지 나타내는 것을 광도라고 불러요. 물체에 닿은 빛의 양은 조도라고 부르는데 조도는 물체 주위의 밝기를 나타내기도 해요. 광도의 단위를 칸델라라고 하고 조도의 단위를 룩스라고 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조도를 사용하여 밝기를 표현하고 외국에서는 광도를 이용하여 밝기를 표현해요. 빛은 물체에 반사되어 우리 눈에 들어오는데 이것을 휘도라고 해요. 휘도는 광원에서 나온 빛이 물체에 흡수되고 남은 빛이 우리 눈에 들어오는 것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보는 빛의 양과 물체에 직접 닿는 빛의 양은 다를 수 있어요.
이처럼 빛의 양은 어느 곳에서 측정하는지에 따라 달라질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눈으로 보는 빛의 양과 식물에게 닿는 빛의 양도 다를 수 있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식물은 빛이 있어야 광합성을 할 수 있어서 식물이 성장하려면 빛이 필요해요. 하지만 빛의 양이 어느 정도나 필요할까요? 사람마다 먹는 음식의 양이 다르듯 식물도 필요한 햇빛의 양이 다른데요. 햇빛을 좋아하는 식물도 있고 그렇지 않은 식물도 있어요. 이번에는 다른 질문으로 식물은 동물처럼 호흡을 할까요? 식물도 동물과 마찬가지로 호흡을 하면서 이산화탄소를 내보내요. 그리고 광합성을 할 때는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고 산소를 내보내죠. 빛이 없는 어두운 곳에서는 광합성을 하지 못해 식물도 이산화탄소를 내뿜게 돼요. 빛이 있으면 광합성을 하면서 이산화탄소를 흡수하는데 호흡을 위해 내뿜는 이산화탄소와 광합성을 하면서 흡수하는 이산화탄소의 양이 같아지는 점을 광보상점이라고 불러요. 빛의 양이 점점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광합성량이 늘어나면서 이산화탄소를 많이 흡수하게 되죠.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는 빛의 양이 많아져도 광합성량은 늘어나지 않게 돼요. 이때를 광포화점이라고 부릅니다. 이것으로 알 수 있는 것이 있는데 바로 식물이 광합성을 하려면 빛이 필요하지만 적정한 수준 이상으로 많은 빛의 양은 필요하지 않다는 점이에요. 빛이 적은 곳에서 잘 자라지만 많은 곳에서는 시들해지는 식물도 있어요. 이처럼 식물마다 필요한 빛의 양이 다른데요. 식물을 키울 때는 광보상점과 광포화점에 대해 미리 확인하고 빛의 양을 적절하게 조절하는 것이 좋아요. 울창한 나무숲이 있는 수목원에 가면 나무들이 숨을 쉬면서 바람을 불어주는 것 같이 시원한 느낌을 받을 수 있죠. 그런데 나무들이 사람처럼 숨을 쉬는 것일까요? 광합성이 나무들이 숨을 쉬는 것을 광합성이라고 할까요? 광합성은 사람들이 에너지를 얻기 위해 음식을 먹는 것처럼 식물이 에너지를 얻기 위한 과정을 광합성이라고 합니다. 식물의 광합성은 물과 이산화탄소, 빛이 필요한데 뿌리로 물을 공급받고 공기 중의 이산화탄소와 햇빛으로 광합성을 합니다. 이산화탄소와 물이 햇빛을 만나 광합성을 하면 산소와 물, 포도당이 생깁니다. 포도당은 식물이 살아가는 데 필요한 에너지가 되고 산소와 물은 식물의 잎을 통해 밖으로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울창한 나무숲에 가면 습도가 높고 맑은 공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식물도 호흡을 할까요? 네, 맞습니다. 식물도 호흡을 합니다. 그리고 호흡할 때 이산화탄소를 만들어내지만 사람처럼 호흡을 많이 하지는 않습니다. 다음은 식물의 광합성을 표로 작성한 것입니다. 내용을 확인해 보세요. 광합성은 빛이 비칠 때 잎에서 주로 일어나지만 식물의 호흡은 모든 세포에서 하루 종일 일어납니다. 그리고 광합성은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고 산소를 내보내지만 호흡은 산소를 흡수하고 이산화탄소를 내보냅니다. 식물 전체로 보면 식물이 호흡을 하며 내보내는 이산화탄소보다 광합성을 하며 만들어내는 산소의 양이 더 많습니다. 식물의 광합성은 빛의 세기, 이산화탄소의 농도, 온도에 영향을 받습니다. 빛의 세기가 약하면 광합성은 일어나지 않고 빛의 세기가 너무 강해도 일정한 빛 이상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대기 중 이산화탄소의 농도는 약 영 점 영삼 퍼센트인데 빛의 세기와 같이 이산화탄소의 농도가 적으면 광합성을 할 수 없고 농도가 높으면 남은 이산화탄소는 버려지게 됩니다. 그리고 식물이 성장하기 위한 적정 온도를 유지하지 못하면 식물은 성장을 멈추거나 시들게 됩니다. 이렇게 식물의 광합성은 식물 성장에 많은 영향을 미칠 뿐만 아니라 지구 생명체에 커다란 영향을 미칩니다. 지구의 모든 생명체는 생명을 유지하고 활동하기 위해 산소가 필요한데 이러한 산소는 식물의 광합성을 통해 만들어집니다. 이산화탄소는 석유나 석탄과 같은 화석연료를 태우거나 우리가 타고 다니는 자동차의 연료나 쓰레기를 소각하면서 발생합니다. 이 밖에도 다양한 원인으로 인해 발생하는 이산화탄소는 지구온난화의 주범으로 불리고 있는데 식물은 광합성을 하면서 이산화탄소를 흡수해 없애고 산소를 만들어내는 공기 정화 기능을 하기 때문에 우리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산소를 만들어내는 곳은 어디일까요? 바로 이 지구의 허파라고 불리는 아마존입니다. 아마존은 우리나라 전체 면적의 칠백 배에 달하는 밀림으로 전 세계 산소 공급량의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사람들이 아마존의 나무를 베어내고 그 자리에 고무나무, 사탕수수, 벼, 콩 등을 재배하면서 밀림이 점차 사라지고 있습니다.
엔트리를 실행한 다음 공육 언더바 엘이디를 불러옵니다. 그리고 교재를 확인하면서 프로그램을 작성합니다. 완성된 프로그램을 실행한 다음 LED 작동 간격과 작동 설정을 바꿔보세요. 그리고 엘이디가 켜지거나 꺼지는지 확인해보세요. 정식한 식물을 재배하는 동안 식물을 직접 관찰하거나 카메라를 이용하여 촬영한 사진을 관찰하면서 식물의 성장 과정을 기록해보세요. 형광등이나 식물 재배기의 엘이디가 만드는 빛의 양은 일정하죠. 그런데 많은 빛의 양이 필요한 식물을 키우고 싶어요. 어떻게 해야 식물에 필요한 빛을 만들어줄 수 있을까요? 빛의 양을 늘리려면 새로운 광원을 놓아주면 되겠죠? 빛을 모아주기 위해 손전등이나 형광등에 조명갓을 씌워주는 것처럼 광원에서 나오는 빛을 식물에게 갈 수 있도록 모아주면 됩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빛을 비춰주는 것도 좋겠지만 식물이 잘 자라려면 광합성을 하지 않고 쉬면서 광합성을 통해 만든 영양분을 식물 전체로 전달하는 시간도 필요해요. 빛의 양을 조절하면 식물의 성장 속도를 바꿀 수 있다. 그렇다면 식물을 느리게 성장시키는 것도 좋을까요? 빛의 양이나 환경적인 요소를 조절해 식물의 성장 속도를 빠르게 하는 것도 좋지만 느리게 하는 때도 있습니다. 이렇게 성장 속도를 느리게 하면 제철보다 느리게 과일이나 채소를 수확할 수 있고 원하는 시기에 꽃을 피울 수 있습니다. 오늘은 눈에 보이지만 만질 수 없고 부피와 무게를 잴 수 없는 빛의 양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빛의 양이 식물의 성장과 어떤 관련이 있는지 알아봤는데요. 다양한 식물만큼이나 식물에 필요한 빛의 양이 다르다는 것도 알 수 있었습니다.
빛의 양을 조절하면 식물의 성장 속도를 조절할 수 있다는 사실도 알게 되었는데요. 딸기의 성장 속도를 늦춰 무더운 여름에 먹거나 여름에 먹는 수박의 성장 속도를 늦춰 추운 겨울에 먹을 수 있겠죠. 어느 계절에 어떤 과일을 먹을지 상상하면서 이번 시간을 마칠게요. 모두 다음 시간에 만나요.